다음은 심장 경줄기예요. 자, 아까 전에 팔 쪽에서 안쪽, 안쪽과 바깥쪽에 대장과 폐경이 이렇게 지나갔으면 이쪽 부분은 심장과 소장 경줄기가 지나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실제 소장은 극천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쭉 해서 새끼손가락 밑에 소충이란 곳에서 이제 지나가게 되죠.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요, 팔 쪽의 팔목과 소회라고 해서 이 부분이 툭 삐져나오면서 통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 바깥쪽 양쪽은 곡지혈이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과 이 부분이 같이 일맥상통합니다. 이쪽이 안 좋으면 이쪽도 안 좋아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테니스 엘보 오신 분들 보면 분명히 여기에 텐션이 없으면서 근육이 딱딱하게 결절이 있거나 막힘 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심장은요, 빨간색을 표현했어요. 컬러 테라피로. 그래서 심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음식 궁합에서 제일 쉽게 말씀드리는 게 빨간색 음식을 먹어라. 그러면 내 마음속에 치유 역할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빨간색은 마음 깊은 곳에 마음의 병을 갖고 있는 사람한테 아주 좋다. 자, 몸의 병이 심인성 병이 팔십오 퍼센트라고 합니다. 지금 현대에는. 그래서 아로마가 지금 뜨는 거예요. 심인성 병은 뭡니까? 자, 병원에 가서 검사를 했어요. 나는 아파 죽겠는데 이 병원 저 병원 수술해야 될 사건은 아닌데도 불구하고 뭔가 나타나지 않는 분들 요즘에 엄청 많습니다. 다 모두 뭐라고 몰아서 얘기하냐면 심인성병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게 팔십오 퍼센트랍니다. 병원에도 알 수가 없어요. 그럼 귀신병인가요? <laughs> 네. 자, 그것이 다 모두 마음에서 비롯된 스트레스라든지 컨트롤, 자기 컨트롤 못하고 여러 가지 음식이나 환경적인 것, 변화된 그것에 우리의 몸이 잘 숙련되지 않아서인지 마음의 병이 몸의 병으로 전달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가 무기력증이 있거나 뭔가 힘이 들고 우울하고 슬프고 기쁨이 없고 또 너무 흥분하고 이런 분들이 대체적으로 빨간색 음식이 부족한 기운이 있고 실제 심장 기운이 약하다는 것이죠. 네. 자, 우리가 심장이 안 좋으면 제일 먼저 나타나는 현상들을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고혈압이 있고요.
<clears throat> 불면증이 또 생긴답니다. 자, 불면증이 있는 경우는 우선 의심을 해봐야 돼요. 어디가 안 좋아진 거야? 심장 기능이 지금 떨어진 거다. 자, 꿈을 자주 꾸는 것도요, 심장 기능이 떨어진 사람들이 누구나 다 꿈을 꾸는데 꿈을 너무 생생하게 맨날 맨날 알아버려. 자, 이런 사람들도 심장이 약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염증에 약해요. 심장이 약하신 분들은. 그리고 혈관이 약하겠죠? 자, 피부에는 우리가 다른 것보다도요, 피부 발진이 심하게 일어나는 사람들, 아까 전에 전자에 공부했던 것처럼 폐하고 대장이 안 좋으면 피부 오관에 문제가 생긴다 했는데 그것이 빨리 재생이 안 돼. 짓물러. 이건 뭐예요? 폐도 안 좋지만 심장도 안 좋은 거예요. 재생력이 떨어진다는 거죠. 자, 자꾸 염증이 생긴다는 거, 이런 것들도 심장에 열이 많다, 이런 얘기를 해낸 겁니다. 자, 그럼 심장이 상하게 하는 어, 음식은 뭘까 했더니 육식입니다. 육식. 너무 많은 육식을 자주 먹게 되면요, 심장 기능이 상하게 된대요. 사실 야채 먹기가 돈보다도 이 현대에 바쁜 우리는 육식은 간단하게 스테이크를 먹든지 볶아 먹든지 지져 먹든지 얼마나 쉽습니까? 그러니까 자꾸 육식을 찾게 되죠. 그리고 먹지 않았던 사람도 육식을 자꾸 먹으면 왠지 안 먹으면 이게 이, 왠지 힘이 없어지는 것 같고 이렇게 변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조금 바지런하게 이렇게 건강식으로 야채를 많이 드시는 게 좋고요. 온냉요법이 되게 좋대요. 뭐냐, 일 분 냉탕, 일 분 온탕, 그거를 십 회 반복하면 심장 기능이 활성화되어서 아주 좋은 상태가 된다고 합니다. 자, 손발이 차거나 너무 열이 많은 경우에는 심장에 문제가 있는 것이니까 어, 내가 좀 심장에 문제 있는 것을 좀 해결해야 되겠다. 어, 빨간색 음식 먹고 어떻게 해요? 온냉탕을 한다는 쉽게 할 수 있는 거. 자, 그것도 못 하시는 분들은 손바닥 치기만 하셔도 되게 좋아요. 손바닥은 장기의 센서가 있는데 그 중에 이렇게 세게 이렇게 치는 방법이 있고요. 여기가 심장 소장이거든요. 이렇게. 왜 발바닥만 두들기는 게 아니에요. 발바닥은 누워야지만 두들기죠. 손바닥은 아무 데서나 두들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두들겨주는 게 아주 좋어요. 좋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그 부위를 보니까요, 심장 기능이 실제 심장은 이쪽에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심장 기능에도 영향을 미친다 이랬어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심장은 불 화자를 쓰거든요. 불은 물로 꺼야 되잖아요. 그쵸? 불이 너무 많이 나니까 우리 몸에서 물이 자꾸 갖다 끕니다. 그러니까 물 기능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너무 일을 또 얘도 많이 하게 되니까. 자, 그래서 불과 물은 이상하게도 같이 안 좋아진다. 물이 너무 차가우면 불로 자꾸 떼니까 또 심장 기능이 떨어진다 그러면서 또 예, 그 내용이고요. 색깔로는요, 붉은색을 컬러 테라피로 이걸 또 좀 활용을 해보면요, 붉은색 방에 오래 있잖아요. 그러면 정신질환에 걸린대요. 미쳐버리는 거죠. <laughs> 그래서 심장 기능을 조금 안정적으로 하려면 초록색 컬러를 먹거나 초록색이 있는 곳에서 생활을 하면 이 약간 열이 떨어지면서 안정을 찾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실제 어, 컬러 테라피에서 붉은색은 우리가 전에 공부를 했지만요, 약간 뭐랄까 뭐 공격적, 이렇게 띠 두르고 뭔가 앞장서서 뭐 하는 거 막 이런 사람들 보면 다 빨간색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걸 무조건 공격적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좋은 의미로는 어, 대부분 뛰어난 리더십이라든지 자립적이고 이런 사람들이 붉은색 기운을 띠고 있다고 합니다. 목소리도 우렁차죠. 막 멀리 퍼져나갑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잘 이끌죠. 또 리더십이 강한 거고요. 자, 실제 또 한 가지는요, 심장의 열이 과하면요, 혀가 많이 굳는데 특히 어디가 붓냐? 반사구에서 우리 공부했잖아요. 전자의 혀끝에. 응. 저는 혀끝이 아니라 너무 잠을 못 자고 계속 뺑이를 돌리니까 혀는 괜찮은데요. 이 양쪽에 이 간담이 이렇게 너덜너덜, 예, 너무 많이 썼어요. 조금 쉬어줘야 되는데, 자, 그 얘기고요. 자, 실제 관리 방법을 보니까요, 어, 가슴 상부, 왜 이유가 있어요. 점선을 따라서 가슴을 지나가거든요. 이 상부를. 그래서 이 부분을요, 수시로요, 되게 쉬운 거예요. 킹콩놀이에요. 킹콩놀이. 한쪽만 두들기면 밸런스가 떨어지잖아요. 그쵸? 아이고, 내가 이렇게 세게 두들겨 주는 겁니다. 수시로 가슴이 답답하거나 심장이 떨리거나 화가 나거나 미칠 것 같이 화가 나면은 심호흡을 크게 쉬거나 어이구 이렇게 큰 소리를 치면서 자기 혼자 독백을 하면서 가슴을 두들기는 방법 한번 해보십시오. 얼마나 효과적인지 모릅니다. <laughs> 그리고 관리 방법은 전신 관리를 하는 게 무조건입니다. 이유는 심장은 장기 중에서 자동차로 표현하면 엔진이라고 하거든요. 엔진이 고장 나온 아웃입니다. 그래서 심장이 안 좋아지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신장도 안 좋아. 생명하고 관련된 게 신장이거든요.
엔진하고 생명하고 관련된 그것이 망가지면 이제 생명 끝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심장이 안 좋다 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전신으로 밀어붙이셔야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리고 어디를 집중적으로 하느냐? 팔 쪽을 좀 더 집중적으로, 요 부분을 집중적으로 해주면 좋고, 요 부분, 요 팔목이 있는데 너무 불안한 사람이 있어요. 심장 기능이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시는 분들은 성격적으로 다른 사람들도 참 피곤하게 하거든요. 자, 그런 사람들한테는 요 부분을 많이 마사지를 해주면요, 순간적으로 많이 다운이 되고 좋아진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요. 같은 기운인데요. 아까는 음이었어요. 심장은. 소장은 양입니다. 양쪽을 지나간다고 제가 표현했죠. 되게 신기한 건 팔 쪽에 보면요, 뼈를 둘러싸서 양쪽 경계를 음과 양으로 지나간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해됐죠? 자, 그래서 시작 지점은 소택에서 시작해서 어깨 천정을 지나가지고 어깨에서 뒤로 앞으로 온 다음에 우리 알고 있는 U자 안에 들어가 있죠. U자가 뭐였죠? 얼굴 컵 모양. 자, 위장과 우리의 위장의 기능의 U자에 있는 그 부분에서 이렇게 소장이 안에 딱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위장이 충혈됐다. 여기 부분이 우리 전자에 공부한 거, 여기가 충혈됐다는 건 위도 지금 좀 상기되어 있다. 여기가 창백한 건 위도 창백하다. 허증이다. 뭐 이런 내용들을 했잖아요. 그래서 소장 경줄기가 여기 있다는 것은 이거는 아, 열이 되게 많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여기가 붉게 있는 사람. 어떤 사람이에요? 모세혈관 파열증. <laughs> 우리 잘 알고 있잖아요. 자, 그런 사람들 쉽게 좋아지나요? 절대 쉽게 안 좋아지죠. 혈관의 문제잖아요. 자, 핑크색을 표현한 소장은요, 건강한 자궁을 또 얘기를 했지만 얼굴에서 표현할 때는 이 부분이 불구스름하게 모세혈관 파열증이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소장 기능이 별로 좋지 않고 소장 and 부부경인 심장 기운도 별로 좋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장기 중에서 가장 긴 장기가 소장이래요. 그리고 실제 열이 많은 장기다, 뜨거운 장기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래서 모든 장기에 암지 않는다. 이건 무슨 소리냐? 암을 예방하는 데는 따뜻한 게 좋다, 이런 얘기죠. 우리나라의 찜질 문화는 정말 이열 치열 방법이면서 몸에 있는 독소를 싹 빼내주고 디톡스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실제 소장이 안 좋은 사람, 요 모세혈관 파열증이 있는 사람, 얼굴이 붉은 사람, 이런 사람들은 제가 항상 그랬어요. 조심히 다뤄주세요. 이유가 성격이 예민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다정한 걸 좋아합니다. 그리고 어리광부리고 약간 어, 이런 소리를 내거나 <laughs> 약간 어떻게 보면 좋게 얘기하면 여성성을 갖고 있고 사랑스럽다 이렇게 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핑크색, 우리 컬러 테라피 할 때 핑크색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약간 속내가 남한테 뭔가 의존하고 싶어하는 성향이 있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뭐냐? 상처받기 쉬운 사람이에요 하고 표현한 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하고 틀리게 조그만 감정 대립에도 상처를 받기 쉽습니다. 이런 분들이. 자, 하지만 사랑스럽다 표현했죠, 제가. 자, 여성성을 갖고 있는 성격이 대부분 핑크색을 좋아하더라 이런 겁니다. 자, 이 사람이 안정적인가 불안정적인가를 볼 때 핑크색을 사용한대요. 그 한 예로요. 교도소에서 핑크색 벽지를 하면 신기하게도 공격성이 완전히 떨어지고, 스포츠 선수가 뭔가 약간 자기가 일 등 해야 되는 뭔가 이력이 있어야, 경쟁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핑크색을 옷을 입으면 점수가 떨어진답니다. 신기하죠? 자, 핑크색은요, 뇌를 자극해주는 색이면서 아까 이제 여성스럽다 이렇게 했잖아. 여성의 호르몬을 활성화시키는 역할을 하고, 실제 여성 호르몬이 여기죠. 생리통이나 생리불순, 혈액순환에 아주 좋은 효과를 봅니다. 자, 그러니까 생리통이 있고 또 특히나 생리불순이 있거나 혈액순환이 잘 안 되시는 분들, 이 하복부 쪽에 무슨 색깔을 입는다? 핑크색을 입으시면 효과적이겠습니다. <laughs> 자, 그 얘기입니다. 자, 얼굴이 잘 붓고 머리, 눈, 귀, 그리고 뭔가 이렇게 자꾸 스트레스가 많이 받고 이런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소장에 이상이 있습니다. 잘 기억, 기억해 주시는 게 좋아요. 자, 잘 먹는데도 잘 살이 찌지 않는다. 이건 뭐냐? 감정이 소장에 미쳐서 그 기능이 떨어졌기 때문이다. 이렇게 또 표현한대요. 네, 대부분 어, 체형을 보면 하체보다 상체가 큽니다. 이유가 소장 위에 있죠. 신기하게도 윗부분이 더 크다는 거죠. 자, 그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천돌혈을 눌러봤을 때 여기죠. 쇄골 라인 가운데 천돌혈을 눌러봤을 때 여기 끝, 끝부분 있죠. 여기 끝, 요 끝자락. 여기 눌러보고 또 여기 눌러봤을 때 쇄골 라인 끝자락을 딱 만지는 거 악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완전히 무슨 그 안에 텐션처럼 딱딱하게 고무줄이 들어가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런 분들은 어디가 안 좋다? 소장. 그리고 심장에도 문제가 있다. 여기만 눌러봐도 다 알 수 있어요. 여기. 응?
자, 그리고 양팔을 딱 벌려봤을 때요, 삼두근 밑이 밑이 축 처져 있다. 이런 분들도 심장 소장 기능이 허증입니다. 자, 허증은 탄탄한 게 아니에요. 밑으로 처지는 거예요. 고여지는 거, 많이 들어가 있는 거, 물렁물렁한 거. 그쵸? 우리 맨날 계속 반복하는 거죠. 그쵸? 그리고 등 뒤에 가자미근이라 해서 애가 부분 있죠. 여기 브래지어 선상, 브래지어 그 윗부분, 그 부분이 뿔뚝 두껍게 튀어나와서 이렇게 돼 있어요. 가만히 있는데도 이렇게 몸 자세가요, 이렇게 표현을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기가 두꺼워서 그런 거거든요. 자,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얼굴이 붉은색을 띠고요. 아까 모세혈관 파열증이라든지 예민하거나 갑자기 뭔가 다른 사람이 나한테 얘기를, 얼굴이 뽀앳어요. 전혀 붉은 기운이 없었어요. 근데 제가 뭔가 나도 모르게 실수를 해서 저 사람한테 뭔가 얘기를 하게 되는데 갑자기 오 초 만에 여기가 빨개집니다. <laughs> 자, 그런 경우에는, 어, 안에 있는 겉과 틀리게 속안이 약간 소심한 분들, 어? 그런 분들이 있을 수 있고요. 얼굴에 인단혈이 불, 아주 그냥 눈에 보이게 붉었다. 잘 건드리지 마세요. 그런 분들은 잘 들어주시고 네, 네 대답을 잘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복부가 기운이 없으면 이렇게 밑으로 탄탄하게 위로 올라가겠습니까? 밑으로 내려가겠습니까? 밑으로 처지겠죠. 자, 복부에 기운이 없으면 밑으로 처짐 현상이 있죠. 그거는 되게 신기하게도 심장 기능하고 똑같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이 부분이 처진 사람들은 여기가 탄탄할 리가 있다 없다? 없다입니다. 자, 제일 중요한 건 섭생 중에서 물이에요. 특히나 심장 기운은 아까 말했잖아요. 심장 소장은 불화자를 쓰니까 얘가 불이 자꾸 뜨겁게 올라오는 게 문제고, 또 한 가지는 뭐예요? 불이 너무 약해서 문제입니다. 자, 그 첫 번째는 불이 너무 뜨거울 때도 그렇고, 아, 약할 때도 그렇고 물을 주기적으로 잘 주면 효과적이다 이랬어요. 그래서 물을 이 리터 규칙적으로 먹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불이 잘 안 떼는 사람은 운동을 해서 열을 내면은 불이 잘 타오르게 되는 거겠죠. 자, 그리고, 어, 장미나무 같은 경우 사월에서 오월 채취한 거를 하루에 칠 그램씩 달인물을 섭취하면 되게 좋고, 우리가 알고 있는 대추차 있죠. 팔 그램 정도 달인물을 매일 먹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빨간색이잖아요. 장미도 빨강, 대추도 빨강, 그리고 토마토는 뭐 만병통치약이라고 알고 있죠. 건강 음식입니다. 그리고 마늘, 뭐 그리고 올리브유에다가 양파를 드레싱을 해가지고 매일 먹는 거는 우리가 엄청 좋다고 표현했어요. 그리고 저녁에 와인 한 잔, 레드 와인 한 잔 먹는 것도 심장 기능이 아주 좋고요. 저혈압인 경우에 조금 야, 잔을 소주잔보다 조금 크게 먹으셔도 괜찮아요.
자, 하루에 그리고 삼십 분씩 무조건 모든 장기를 좋게 해주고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방법이 걷기예요. 그때도 얘기했지만 걷는 방법 중에서 이렇게 걷는 사람은 자기가 이렇게 걷는지 모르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잘 걷는 것은 우선 다리와 다리 무릎 사이를 약간 스치듯이 일자로 걷는 연습을 하면서 팔을 어떻게 자연스럽게 걷는 연습을 하게끔 해주고, 이렇게 밑으로 처진 사람은 어떻게 해요? 가슴을 위로 올린 다음에 걷는 연습을 제자리 걸음을 먼저 한 다음에 일상생활 속에서 걸어 다닐 때 최대한 많이 걷는 거. 그러니까 계단을 걷는다든지 뭐 이런 운동들이 되겠죠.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아까 전에 얘기했던 내용들을 좀 적나라하게 좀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자, 걸을 때, 걸을 때, 뗀데 대라고 되네. 팔이 흐느적거리고 걷거나, 걷거나, 팔을 흐느적거리며 걷거나, 무겁게 움직임이 작다. 무겁고 움직임이 작다. 자, 여기가 무거우면 추가 이쪽 뒤에 달렸다. 그래서 심장 소장의 기능이 안 좋은 사람들이 여기가 어떻게 얄팍하다, 둔탁하다, 둔탁하다. 여기는 음이기 때문에 밑으로 처진다. 허증이라고 얘기했죠. 자, 전중이 아프다. 이건 쉽게 알고 있는 부분인데요. 가슴과 가슴 사이를 눌렀을 때 통증을 유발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천돌혈. 이거는 뭐예요? 고객이 앉아있을 때도 충분히 할 수 있잖아요. 다른 게 하나도 안 만져봐도 돼. 얼굴을 봤더니 볼이 붉게, 어, 심장 소장에 우선 열이 있구나. 딱 보고, 그 다음에 천도를 한번 눌러보고, 그 다음에 쇄골 라인을 쿵 누르세요. 거기는 깜짝 놀라게. 어우, 아파 죽겠어요. 자, 심장 소장이 안 좋은 분들은 쇄골 끝자락이 막혀 있어서 이렇게 통증을 유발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기가 아프신 분들은 가끔씩 심한 분들은 자, 뭐예요? 살고자 내뱉는 거야. 화기운을. 바깥으로. 그런데 우리 딸이 자꾸 그런다고 그걸 못하게 하면 어떡해요? 죽으라고 하는 소리예요. 하게 해줘야지, 그거라도. 아셨죠? <laughs> 자, 심장 기능은 혈액을 통해서 산소 영양분을 전달하는 펌프 역할을 하는 거죠. 펌프. 자, 근데 중력 때문에 혈액이 밑으로 자꾸 쏠리는 현상을 가만히 있으면 위로 올라가지 않잖아요. 아주 심장이 좋으면 괜찮겠지만, 그쵸? 그래서 다리를 위아래로, 팔을 위아래로 걷는 것 자체로도 무슨 역할을 한다? 펌프 역할을 해준다는 겁니다. 자, 심근경색은 뭐예요? 전중 좌측에 심한 통증이 올 때 이게 삼십 분 이상 생기면요, 내가 마사지 해줄게 하지 마시고요. 깜짝 놀래, 놀랬죠? 빨리 어디로 가야 돼? 병원으로 가야 돼요. 이해가셨죠? 저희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자, 하체에 비해서 상체가 크다. 아까 특징을 얘기한 이유, 이유 중에 뭐예요? 실제 장기가 이쪽에 있잖아요. 그래서 상체가 더 큽니다.
자, 목 기운이 약하여 하체가 약하고 상체가 쉬 경직된다 이렇게 했어요. 자, 이건 무슨 소리냐? 오행에서 보면 전자에 공부했던 거 잘 기억해 보세요. 목, 화, 토, 금, 수 해가지고 목이 화를 생해준다. 그러니까 목 기운, 목은 간담의 기운이 약해져서 약해지기 때문에 심장 소장에 도움을 주지 못하고 심장 소장이 안 좋아지면 신장도 안 좋아진다고 했으니까 하체가 약해진다 이런 소리 있죠. 자, 허증과 실증으로 나눠볼게요. 자, 팔을 벌려서 이렇게 했을 때 손님들한테 오자마자 이렇게 몇 가지 물어본 다음에 정확하게 좀 몇 가지 이렇게 좀 해보겠습니다 해가지고 팔 양쪽으로 벌려보세요. 그래서 여기 딱 만져보는 거야. 너무 말랑말랑하면서 말랑거리는 건 그럴 수 있어. 근데 축 처져 있어. 자, 그거는 뭐라 그랬죠? 심장 소장의 기능이 허탈해져 있다, 처져 있다, 허증이다 이렇게 표현한 거야. 여기하고 여기하고 붙어 있죠. 가슴 부위하고 이렇게. 자, 여기가 처진 사람이 가슴이 탱탱할 리가 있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죠. 가슴도 처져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등 쪽 옆구리 애가 연결된 이 부분. 이 부분이 어떻게 됐다고요? 둔탁하면서 무거우니까 체형이 이렇게 앞으로, 어깨도 앞으로. 자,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천골이 밑으로 내려가 있다. 이건 무슨 소리냐? 밑골과 천골은 엉덩이, 엉덩이 뼈 밑에 맨 끝이잖아요. 그쵸? 심장 소장이 처지면 배도 처지고 어디도 처진다. 밑골, 천골도 내려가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체형이, 예. 자, 이렇게가 아니라 약간 이렇게 뒤로 밑으로 밑골과 천골이 내려가려면 이렇게 내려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쵸? 뒤로. 그러니까 배가 이렇게 튀어나오고 걸을 때 어그적 어그적 걷는 거죠. 어? 자, 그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자, 실증으로 돌아가 볼게요. 팔 삼각근 밑에가 아주 무겁고 딱딱합니다. 이건 무슨 소리냐? 어? 이상하게도 삼각근 밑이 아주 심하게 딱딱하고 이렇게 딱 붙어 있어. 이렇게 이렇게 날씬하게 없는 게 아니라 딱딱하게. 어? 자, 그리고 전체적으로 붉은 톤이 도는 어디? 인당. 얼굴 중에서 제일 어, 우리가 심장, 소장에 열이 너무 가득 차서 이렇게 얼굴로 이렇게 열이 쫙 올라오는 겁니다. 엔진이 자꾸 가열되면 열이 분산돼서 처음 하는 게 이거예요. <laughs> 그러면서 물을 막 벅벅 마시죠. 그리고 성질을 내죠. 자, 그리고 또 어떻게 나타난다? 이 부분에 열이 동반돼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이런데 입에서만 열이, 열이 나오겠어요? 코에서도 열이 나오죠. 그쵸? 그러니까 입에서 열을 계속 품으니까 백태가 낍니다. 또.
자, 전중에 탁기가 쌓여서 가슴이 답답하다. 그래서 무슨 운동 해주랬어요? 아이고, 소리 지르면서 해주죠. 아주 좋아요, 그거. 자, 임맥선 안에 상초맥을 보면 딱딱하고 통증이 있으면서 맥이 묵직한 통증을 유발한다. 자, 임맥선은 어딥니까? 여기잖아요. 그쵸? 상초는 어디야? 진맥 볼 때 늑골 끝자락에 밑에 일 촌 좀 밑으로 보면 거궐이라고 있어요. 거기를 눌러보는 거예요. 거기를 눌러봤을 때 뭔가 묵직하면서 맥이 안 뛰, 누워있으면서도 아파 죽겠대. 숨도, 수, 숨도 제대로 못 쉬어. 자, 그런 사람들은 뭐가 꽉 막혀 있는 거야. 울화가. 응? 자, 혀끝을 보니까 반사구인 혀끝이 어떻게 돼 있어? 이렇게 기포. 약간 오돌토돌하게 올라와 있고 이런 현상들이 있다는 겁니다. 자, 관리 방법을 한번 볼까요? 매일 물 먹기 이 리터 더 먹어야 돼. 심장소장에 열 많은 사람들은 삼 리터도 먹어도 돼요. 갈증 나면 많이 먹으세요. 자, 그리고 커피가 좋대요. 근데 너무 많이 먹는 커피는 또 안 좋겠죠? 자, 그리고 똑같이 장미나무를 먹는 게 아주 좋다고 합니다. 장미나무 아까 얘기했었죠? 그리고 빨간색 대추, 장미나무, 대추. 자, 붉은색 음식과 초록색 음식을 왜? 목의 기운이 좋아지면 목화생 이랬거든요. 목, 목의 기운이 좋게 만들려면 초록색 음식과 붉은색 음식들을 자주 섭취해주면 좋다. 자, 근데 여기서 보시면요. 포인트 운동요법 중은 다 비슷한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무산소 운동, 강한 철봉을 하지 말아라. 왜? 심장 기운이 떨어지거나 심장이 허증이든 실증이든 둘 다 모두가 심장이 약한 사람은 심약해요. 근데 너무 강한 걸 하다 보면 문제가 생긴다는 얘기죠. 그래서 천천히 운동도 천천히, 뭘 해도 천천히 해야 됩니다. 그래야 꾸준히 할 수 있습니다. 다음 넘어가 볼게요.